이 영상은 붙은 공을 빗각 기울기로 치는 방법을 실험 제작한 영상으로 정확하지 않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 포인트에 적구를 무회전으로 치면 2포인트 부근으로 들어옵니다. 가까운 거리는 느리게 샷을 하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3포인트의 적구도 무회전으로 치면 2포인트 부근으로 들어옵니다. 따라서 이 배치에서는 반두께 무회전으로 칠 수 있습니다. 4포인트의 적구를 반두께 무회전으로 치면 2포인트로 옵니다. 거리가 멀어 샷이 느리면 분리각이 작아져서 짧게 들어갑니다. 따라서 거리가 멀수록 분리각을 키워야 하므로 빠르게 샷을 해줍니다. 또한 약간의 방향 팁을 주고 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쿠션에서 멀면 정확성이 다소 떨어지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배치에서도 빠르게 샷을 하면 2포인트 부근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적구 1포인트 배치는 길게 들어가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먼 거리에서 샷이 느리면 짧아집니다. 기울기 2인 배치에서는 4포인트 부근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나 키스의 위험이 큰 배치입니다. 기울기 반두께 시 적구는 수직으로 내려옵니다. 이때 수구는 길게 돌아오므로 키스가 나지 않게 됩니다. 공이 붙어 있다면 반두께 시 키스가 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회전을 주고 조금 얇게 쳐줍니다. 단쿠션 1포인트로 들어가면 3쿠션은 4포인트로 들어갑니다. 거리가 멀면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거리가 멀수록 샷이 빠르면 2쿠션은 1포인트로 들어갑니다.
무회전은 2포인트로 오므로 1팁샷은 반포인트 길어집니다. 샷이 빠르면 분리각이 커지므로 느리게 쳐줍니다. 이 배치는 반포인트 짧게 쳐야 하므로 8분의 3 두께로 쳐봅니다. 이적구가 반칸 더 이동했다면 한 칸 짧아야 하므로 8분의 2 두께샷. 역시 느리게 쳐야 합니다. 반 두께 1팁샷은 2포인트보다 반칸 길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기준각을 이용하면 쉽게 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3포인트 위에 있으므로 한 칸 길어야 하므로 반두께 2팁샷. 정확치 않아도 에러 마진으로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2포인트 플러스 1.5칸에 있으므로 3팁샷. 그러나 3팁은 샷이 느리면 회전이 덜 먹어서 짧아집니다. 따라서 3팁샷은 회전이 많아야 하므로 조금 빠른 샷이 필요합니다. 이적구가 반칸 더 이동한 배치는 맥시멈 샷. 이적구를 1.5포인트로 보내려면 8분의 3 두께로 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2포인트 위에 있다면 반 두께 무회전샷. 따라서 적당한 분리각을 위해서는 좀 빠른 샷이 필요합니다. 이 배치도 기울기 1이므로 2팁으로 샷을 해줍니다.
3팁샷으로 공략해 봅니다. 이적구가 4포인트 위에 있다면 맥시멈 샷. 거리가 멀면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최대의 회전이 필요하므로 빠르게 찔러줍니다. 무회전 샷은 조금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회전을 주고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전이 많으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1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샷이 느려서 짧게 들어가도 회전력으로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3포인트 위에 있으므로 2팁으로 칠 수 있는 배치입니다. 이적구가 반칸 더 이동하면 3팁샷. 수구가 4포인트로 들어와야 하므로 맥시멈으로 칠 수 있습니다. 기울기를 이용해서 붙은 공을 쉽게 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옆돌리기 길게 치는 방법도 참고해 보세요.